네, 반갑습니다. 민허입니다. 오늘은 쿠키런 테스트 2회. 2회는 어떤 쿠키가 더 코인을 잘 모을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치즈케이크맛 쿠키와 이 민트초코 쿠키, 이 둘이 어떤 쿠키 둘이 이게 어떻게 코인을 많이 모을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단 민트초코 쿠키부터 일단 보물은 이렇게 가죠. 자, 갑시다. 자, 보물 갑시다. 출발. 아, 이렇게 코인꽃이 이렇게 계속 생성을 하죠. 연주를 하면서. 제가 민트초코 쿠키 펫이 없어요. 민트초코 쿠키 펫이 없고 치즈케이크맛 쿠키도 펫이 없어요. <laughs> 펫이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냥 코인 저울을 가져왔습니다. 일단 박았어요. 네. 자, 박을 뻔했네요. 자, 됐습니다. 자, 이거 치즈케이크맛 쿠키 이거 아주, 자, 이거는 치즈케이크맛 쿠키 반칙이죠. 아, 보유가 끌걸. 아, 끄고 왔어야 되는데. 자, 미스터리 박스를 먹고요.
네, 또 박았네요. 아, 네. 계속 이렇게 소환을, 계속 이렇게 꽃 코인을 생성하고 있죠. 자, 과연 어떤 쿠키가 코인을 더 잘 모을지, 지금 테스트 중입니다. 현재 12,000으로 지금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12,000. 자, 일단 좋습니다. 제가 펫이 없기, 민트초코 쿠키와 치즈케이크맛 쿠키 펫이 없기 때문에 코인 저울을 썼습니다. 이거 조합 보너스, 이거 코인 저울 조합 보너스가 연금술사맛 쿠키거든요. 네, 일단은 코인은 14,995원. 자, 일단 많이 모았습니다. 일단은 됐고요. 14,995원. 다음은 치즈케이크맛 쿠키 가겠습니다. 자, 치즈케이크맛 쿠키 어떻게 더 잘 모을지 고! 자, 치즈케이크맛 쿠키 출발. 다 사이로 그냥 놓쳤네요, 케이크를. 이제 꽃 생성이 축복입니다. <laughs> 이거 먹고 저는 부자가 될 거예요. <laughs> 자, 11.
또 코인 쭉쭉쭉쭉 나옵니다. 이거 만약에 치즈케이크맛 쿠키가 이긴다면 치즈케이크맛 쿠키가 더 좋은 거죠. 바나나 쿠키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네, 저는 바나나 쿠키가 없습니다. 바나나 맛 쿠키도 코인 버는 용인데 저는 그게 없어요. <laughs> 다음에 저도 바나나 쿠키가 있다면은 어떤 쿠키가 더 좋은지 한번 또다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박았고요. 저는 왠지 치즈케이크 맛 쿠키 대 바나나 맛 쿠키 하면 바나나 맛 쿠키가 이길 것 같은데, 바나나 맛 쿠키가 서커스 하면서 돈을 많이 나오거든요. 위에서, 하늘에서. 네. 그래서 왠지 바나나 맛 쿠키가 이길 가능성이 100% 높습니다. 네. 오, 떨어질 뻔했다. 쉣. 자, 떨어질 뻔했어요. 이게 케이크가 이게 자석이 안 돼요. 제대로 끌어오지가 않아요. 안 끌려와요, 이게. 네. 자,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자, 일단 먹고요. 8, 10, 10. 와, 제발 먹어라. 그렇죠. 전 치즈케이크 맛 쿠키가 이래서 좋습니다. 오, 다행입니다. 떨어질 뻔했어요, 또. 자, 과연 어떤 쿠키가 더 코인을 잘 모을지. 또다시 부활. 보너스 타임.
자, 12,729요. 자, 죽었습니다. 다시 부활합니다. 자, 끝났습니다. 13,219. 이렇게 해서 민트 초코 쿠키가 14,995원이었나? <laughs> 아무튼 그렇게 되면서 이렇게 민트 초코 쿠키가 승리를 합니다. 네. 자, 돈 모으는 거는 이 민트 초코 쿠키가 더 좋다는 걸. 네. 민트 초코 쿠키가 더 좋네요. 생각보다. 네. 자, 민트 초코 쿠키가 코인 잘 버는 쿠키네요. 네. 자, 민트 초코 쿠키 대 치즈케이크맛 쿠키. 이렇게 해서 민트 초코 쿠키가 승리를 하면서 저는 마치겠습니다. 자, 민트 초코 쿠키 많이 써보세요. 빠이빠이.